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부터 신사고 교과서 중학교 2학년 1학기 과정 수학역량 플러스와 중단음 마무리, 그 다음에 대단음 마무리 문제들 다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 시간으로 19페이지 수학역량 플러스 한번 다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내용을 보니까 소수를 이용하여 작곡하기라고 되어 있다, 그지? 자, 여기서 보면 0부터 9까지의 숫자를 10개의 음에 각각 대응을 시켜서 그린 것이다 라고 되어 있어. 자, 그래서 보니까 도는 0, 그 다음에 레는 1, 미는 2, 파는 3, 그 다음에 높은 음 미는 9, 이런 식으로 대응을 시켜서 그림을 그려줬다라는 거지. 자, 그때 우리가 자, 8분의 1이라는 분수가 있다, 그지? 이 8분의 1을 소수로 바꿔주니까 0.12 이렇게 된다는 거야. 자, 이때 우리 요거 1이 어디에 해당된다? 저기 레에 해당될 거고, 그 다음 여기 2는 자, 2는 미에 해당이 될 거고, 그 다음에 5는 뭐에 해당이 된다? 자, 여기 라에 해당이 된다라는 거지, 그지? 자, 그래서 여기 어떻게 1, 레, 그 다음에 미, 그 다음에 라, 이렇게 표시를 해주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11분의 8도 우리가 얘를 분수를 이렇게 소수로 바꿔주니까 순환소수 7, 2, 7, 2, 7, 2 이렇게 나온다고. 자, 여기서 7, 2가 계속 반복이 된다, 그지? 이 반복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여기 도돌이표 얘를 이용해서 계속 반복이 된다라는 것을 나타내 줄 수가 있어. 자, 그래서 보니까 7이 뭐에 해당되더라? 높은 음도. 그 다음에 2가 무엇에 해당된다? 미, 낮은 음 미. 그래서 여기 높은 음도, 그 다음에 미, 이렇게 해줄 수가 있다라는 거지. 자, 그러면 활동 1번부터 문제들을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111분의 88을 소수로 나타내라 그랬어. 자, 111분의 88을 소수로 나타내라 그랬어. 자, 보통은 분자 나누기 분모해서 나타내주면 된다, 그지? 자, 그렇게 해주면 되고, 아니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간편하게 여기다 분자 분모에 똑같이 9를 딱 곱해버리니까, 자, 뭐가 되지? 999분의 790이다, 그지? 792. 자, 분모가 전부 다 9로 되어 있으니까 얘를 순환소수로 바꿔줄 수 있다라는 거지. 0.792 여기 땡땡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 됐습니까? 자, 이때 7이 해당되는 음이 뭐였지? 7은 높은 음도였지, 그지? 그 다음에 9는 그 다음에 미고, 높은 음 미고, 2는 낮은 음 미다, 그지? 자, 그래서 높은 음 도, 여기지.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높은 음 도, 그 다음에 도, 레, 미, 여기가 미다, 그지? 요렇게 해서 요렇게, 아이고. 그 다음에 2는 낮은 음 미, 여기 있겠지, 그지? 그래서 요렇게 그려주면 된다라는 거죠. 자, 이게 1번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활동 2번. 활동 2번은 다음 오선지 위에 연주하고 싶은 음을 그리고 소수와 분수로 나타내보자 라고 있다, 그지? 자, 여기 보니까 뭐야? 도돌이표가 앞에 다 있다, 그지? 여기 앞쪽과 뒤쪽에 도돌이표가 있다라는 것을 이용해서 아, 얘는 계속해서 순환이 되겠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지, 그지? 자, 얘는 순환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 자, 그래서 여기다가 연주하고 싶은 거, 쌤은 여기 라, 여기가 라지, 라, 그 다음에 도, 그 다음에 파. 자, 요 정도만 해볼게요. 자, 라가 해당되는 숫자가 뭐였지? 라가 해당되는 숫자는, 아이고요, 쏘리. 자, 라가 해당되는 숫자는 뭐였습니까? 5였지. 여기는 5이고, 높은 음 도가 해당되는 숫자는 7이고, 그 다음에 파가 해당되는 숫자는 7, 3이다, 그지? 자, 그래서 우리는 얘를 0.573이라고 하면 되는데 계속 반복된다라고 했으니까 순환소수 표시해주면 되겠지, 그지? 자, 얘를 우리는 간단하게 분수로 만들어주면 999분의 573 된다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이게 약분이 되겠다, 그지? 자, 약분까지 시켜주면, 자, 3으로 해주면 어떻게 되죠? 333분의 3, 1은 3, 3, 9, 27, 3, 1은 3. 자, 요렇게 해주면 되겠다, 그죠? 자, 2번은 요렇게 해주면 돼. 자기가 원하는 음표를 그리고 소수로 바꾸고 분수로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확인 3번 보도록 할게요. 자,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분수 3개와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분수 1개를 사용해서 자신만의 음악을 작곡해보자 라고 했어. 자, 그래서 선생님은 하나 분수 20분의 1이라는 걸 하나 가지고 오고, 지금 유한소수를 가지고 오고 있어, 그지? 그 다음에 뭐 25분의 8, 그 다음에 뭐 50분의 몇이라고 해볼까? 21이다 라고 한번 해볼게. 자, 얘네들은 전부 다 유한소수지, 그지? 자, 그래서 자, 어떻게 할까? 얘를 분수로 바꿔줘야, 소수로 바꿔줘야 되겠네. 자, 얘를 소수로 바꿔주니까 0.05이고, 자, 얘를 소수로 바꿔주니까 0.32이고, 자, 이것을 소수로 바꿔주니까 뭐가 된다? 0.42가 된다. 이렇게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순환소수도 하나 만들어줘야 되니까 뭐 한번 해볼까? 자, 순환소수는 99분의 뭐 38 해볼게요. 자, 얘는 0.38 여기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그지? 자, 첫 번째 얘는 0이야, 0. 0은 뭐에 해당됐지? 도에 해당되는 거지, 그지? 낮은 음도. 그 다음에 5는 뭐에 해당된다? 라에 해당되지. 자, 5는 라. 그 다음에 자, 3은 뭐다? 파. 자, 2는 뭐가 된다? 미. 아, 솔. 맞나? 2는 미. 그 다음에 자, 4는 뭐가 된다? 솔이 되겠지, 그지? 그 다음에 2는 미. 자, 그 다음에 3은 뭐가 됐다? 파. 5, 8은 뭐가 된다? 레. 높은 음 레. 자, 그래서 도. 자, 도는 요렇게 표시해 주면 되겠지, 그지? 요렇게. 자, 그림은 조금 못 그리더라도 이해해 주세요. 그 다음에 5는 라. 라는 여기지. 자, 요렇게. 그 다음에 파, 미, 파. 여기. 자, 그 다음 미는 한 칸 밑이지. 자, 요렇게. 그 다음에 솔. 솔은 여기. 그 다음에 미. 여기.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파. 여기. 자, 그 다음 레. 레는 이쪽이겠지, 그지? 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다 됐죠? 자, 이것도 자기가 원하는 것들로 원하는 분수를 소수로 바꾸고 이렇게 각각 표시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차시는 20페이지 중단음 마무리 1번부터 7번까지 한번 풀어볼 테니까 먼저 복습할 사람들은 먼저 문제를 풀어보고 제 수업을 한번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